안녕하세요. 3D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게임 뉴스입니다. 자, 오늘이 6월 10일인데 업데이트 소식이 지금 왔습니다. 업데이트 날짜는 6월 13일, 그러니까 지방선거일인데 그때 업데이트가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마도 될 거라고 예상되고, 현충일이 아니고 그 지방선거일 날. 자, 지금 업데이트 소식 중에서 하나를 해드리면 자동차는 지금 일단 변할 예정이 없고요. 맵에 좀 변한 맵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로딩, 로딩. 이번 업데이트로 좀 렉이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렉 감소 작업은 나중에 할게요. 자, 이 핸드폰은 거의 최신 기종이라서 잘 되는데 구식폰이면 조금 렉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로 비행기가 추가될 수도 있는데 지금 비행기는 준비해놨는데 아직은 추가하지는 않았거든요. 추가하면 좀 렉이 걸릴 거예요. 그 대신. 추가하는 대신엔. 자, 어디로 가냐. 아직 이건 업데이트 안 됐으니까 이거 뭐 어디에 있냐 물어보지 좀. 물어보면 이거 아직 업데이트 안 됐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목이 쉬어서 죄송해요. 감기 걸렸거든요. 자, 여기에 들어가면 자, 빌딩 숲이 나옵니다. 아직 요것밖에 업데이트 안 하고요. 빌딩 더 많이 넣을 거예요. 이따가. 자, 일단 빌딩 이렇게 있고 달라진 게 여기는 뭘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이 하나 생겼습니다. <laughs> 자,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딱. 좀 작네요, 그래도. 퀄리티가 좀 1인개별 퀄리티가 좀 떨어져요, 전. 나중에 퀄리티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지만. 자, 여기로 위층의 주차장에는 뭐가 있을까요, 과연? 자, 안 돼. 끼면 안 되는데. 아, 직접 사람을 내려서 가봐야지. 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오네요. 똑같네요, 위층도 아래층이랑. 아, 이 차 버튼이 이거 차를 벗어나서 이렇게 뜨는 오류가 있는데 이것도 이번에 고쳐질 예정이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쭉. 여기 있다. 주차장 하나 더. 여기는 못 올라가는 주차장이네요. 자, 이렇게 건물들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예정이고요. 빌딩 1등으로 자, 나가서 한번 빌딩들을 보겠습니다. 슈퍼점프, 오, 빌딩입니다. 자, 이렇게 빌딩들이 바뀌고요. 저기 하얀 건 저의 동생이 지금 추가해달라고 한 건데 무슨 천국을 추가해달라나 이러네요. 이건 업데이트 되면서 이거 없앨 건데요. 나중에 또 추가할 Easter egg로 추가할 수도 있으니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찾아보세요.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아니, 제가 넣은 걸 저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있을 거예요. 제가 숨겨놓을 거거든요, 이제. 저거. 비밀의 문. 업데이트 되고 나서 알려드릴게요, 저건. 일단 저건, 저 얘기는 그만하고. 자, 또, 오류, 이번엔 또 오류 한번 실험해 볼게요. 자, 그때, 이거, 많은 분들이 이거 오류 있다고 하는 거, 뭐지, 그, RC카 오류 이제, 제가 지금 바뀌었는데, 이거 레버에서 여기, X, 이거 버튼으로, 자, 이제 한번 어떻게 되나 볼게요. 궁금하게요. 자, 내려볼게요. 안, 이제 오류 안 됩니다. 이것만 이렇게 되고, 이것도 근데, 옆으로 가는 것만 되는 오류입니다. 자, 잠깐만. 핸들이 없어졌어! 삐 처리해야겠다. B가 아니었네요. <laughs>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또 재밌는 거 뭐 없을까? 아, 시내버스 저거 있잖아요. 이번 업데이트에 저 파란 버스가, 저기 있는 저 다니는 저 파란 버스 있잖아요. 제가, 여기 직접 조정하는 캐릭터가 이렇게 파란 버스로 바뀔, 저 시내버스로 바뀔 예정이고요. 자, 지금 게임 어떻게 만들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거 구글에 가서 유니티라고 검색해 보세요. 그럼 거기 유니티 다운, 뭐 유니티 이렇게 강좌가 많아요. 그러니까 가서 자동차를 올렸네. 신기하네. 통통 튀네요. 아직도 자동차. 이제 업데이트 할 거예요. 이거 자동차 통통 튀는 거 없앨 거예요. 요 집은 제가 여태까지 비밀의 문 전에 모르고 어쨌든 이렇게 하면 탱크를 딸 수 있네요. 어쨌든 탱크는 저렇게도 딸 수 있는 오류가 있었네요. 삭제할게요. <laughs> 어쨌든 탱크를 여기 부닥치면 딸 수 있는 오류가 있는데 제가 삭제할 거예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또 뭐 해볼까요? 재밌는 거 있나? 아, 이 탱크 이 아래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요거 있잖아요. 지금 노란색이랑 여기 바퀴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버스 바퀴 이거 한 거예요. 이거 안 보이게 할 거예요, 이제. 이 탱크 바퀴 저거.
자, 또 뭐, 차, 이거. 아, 맞다. 차 투표 나중에 할 거예요. 자, 맨 마지막으로 기차 치여서, 기차 치고 끝나야지. 기차야, 탱크랑 기차랑 마주보고, 운전 왜 이렇게 어려워? AI 업데이트 됐는데. 에이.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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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망. 그럼, 이만!